돗자리에서 모신 최연장자들이에요, 오늘.
나는 이제 그건 프라이드는 있지. 내가 그거로 만들었다.
트랩을 한 거 있더라고. 못 들어주겠다. <laughs> 그래서 알았지.
근데 이제
우리 앨범엔 트랩은 없다.
안녕하세요, 원썬입니다. 이번 돗자리의 주인공은 K-힙합, K 언더그라운드 힙합의 레전더리다. 전설적인 그룹이었는데 사람들한테 조명을 받고 각광을 대중적으로 받을 수 있기 직전에 씬을 떠났어요. 한국 언더그라운드 힙합이 막 태동되던 그 시기에 힙합 공연이다 하면 절대 빠지지 않았던 팀이 있습니다. SIDE-B 모시겠습니다.
셀 수 없이 몸을 맡겨도 무대 위에 마이크로폰 여전히 나에게는 안 녹는 아이스크림 콘 satisfying complex and my blow.
그래서 어서와, 어서와.
오랜만이다.
어서 오셔요.
Yes.
<laughs> 뭐 서로 연락을 안 해도 이렇게 뭐 가뭄에 콩나듯이 볼 수밖에 없어.
그래.
우리가 엠넷에서 했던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라는 그 프로그램에 이제 출연을 해서 무대도 했었고요.
맞아.
I be in the place to be. Yeah.
그때 이후로 이렇게 간간히 연락을 하면서 이제 지내는 옛날 동료인데 뭐 어떻게 지냈어?
K-팝 관련된 뭐 랩 메이킹이든 작곡이든 그런 거는 좀 계속 하면서 근근히 하면서 좀 살았어.
얘 차 탔는데 뽀로로인지 뭐 그런 걸로 얘가 트랩을 한 거 있더라고. 진짜 난 건 못 들어주겠다. <laughs>
막 가사 내용은 막 이런 거야. 디즈니 뭐 가면 뭐 미키가 똥을 싸지 꽁꽁 막 이런 거다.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요즘 스타일로 해야 되는 거야.
그걸 또 트랩으로 하고 앉아있더라고.
막. 트랩. <laughs> 근데 이제
<laughs> 그래서 알았지. 우리 앨범엔 트랩은 없다.
아, 나 때문에? <laughs> 하여튼 뭐 그렇게 좀 재밌게 살았습니다. 네. 어쨌든 진짜 이렇게 즐겨보던 유튜브에 이렇게
이거 되게 신기해.
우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다른 거보다 되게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심지어 또 네가 하는 거다. 우리 둘은 또 이제 같은 나이 친구 아니겠습니까?
동갑내기 친구고 저보다 2살 형입니다.
그래서 MP 때부터 그래서 참 뭔가 감회가 새롭고 또 뭐 그동안에 어떻게 지냈는지 뭐 이런 얘기 이제 같이 하면은 너무 재밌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?
지난 얘기 하다 보면 그냥 몇 시간 갈 거야 지금.
너무 그런 라떼 얘기 많이 하지 말자고.
근데 그거밖에 우리 할 얘기 없을걸?
일단 좀 들어줘.
우리는 김밥을 준 게 뭐 이렇게 나이 그런 건 아닌 거지? 이렇게 뭐 젊은 애들은 빵을 주고 뭐 이런 건 아니고.
마치 이 새끼야 그거 아니야.
<laughs>
이게 원래 돗자리가 어릴 때 소풍 가면 까는 게 돗자리 아니었냐.
아, 맞아. 맞아.
우리 어릴 때는 김밥이 빠지지 않았잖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소풍하면 김밥이지.
아, 그럼.
그렇잖아. 어쨌든 뭐 얘기를 안 한 게 중요한데 사이드비라는 듀오고요. 테이크 그리고 가스. 가스 형이 한의사예요. 병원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.
그리고 테이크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성우를 했어요. 여러분들이 들으면은 그냥 알만한 목소리가 너무 많아, 얘가 한 것 중에.
너무 많아.
카스 하이트.
맥주! <laughs>
<laughs> 맥주 소주는 다 해본 것 같고 심지어 숙취 해소까지 내가 다 시켜줬지.
예.
깨라 깨라 깨스깡.
Get up, get up, get
무려 5가지 메뉴를 5,000원부터 놀라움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.
3월 둘째 주 M 카운트다운.
이번 주 M 카운트다운 1위. 그거는 제가 아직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야, 이것도 사실 사이드비랑 연결이 되는 게 사이드비를 하고 있는데 99년도에 그 MTV PD가 우리 공연장에 와서 공연을 보고 이제 공연 끝난 다음에 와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뭐 MTV? 막 해서 이제 갔어. 근데 너무 좋아하는 거야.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야. 그러다가 펩시 광고가 들어왔는데 펩시에서 딱 그런 걸 원하는 거야. MTV 스타일로 해주세요 라고. 이게 히트를 치니까 모든 광고 쪽에서 나한테 연락 올 때 MTV 스타일, 그래서 MTV 스타일이라는 뭔가 이상한 그 주문이 생긴 거야, 이 광고 쪽에서. 나는 이제 그건 프라이드는 있지. 내가 그거를 만들었다.
그렇지. <laughs> MTV 스타일.
MTV 스타일로. <laughs>
<laughs> 어쨌든 돗자리에서 모신 최연장자들이에요, 오늘.
<laughs>
네. 사이드비가 이제 1999년에 언더그라운드에서 데뷔를 해요. 그리고 아, 98년
98년이야.
우리 98년이었지.
말이었나? 아, 98년 말이었구나. 당시에는 그러니까 지금처럼 뭔가 음원 시장이 있지 않았어요. CD 아닌 테이프였는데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CD가 아니고 이 새끼야. SIDE-B In the Place to Be라는 타이틀로 그러니까 CD를 찍어냈는데 이제 그거를 완판을 해요. 자, 이 노래가 이제 In the Place to Be라는 이 앨범의 타이틀곡인데
아, 또 기가 막히게 찾네.
뻥뻥뻥뻥
근데 사실 이게 타이틀이라고 내정을 하고 만든 건 아니고 너무 그때 당시에 이제 이 노래가 좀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자연히 타이틀이 된 그런 느낌?
아닌데
진짜로.
Side B in the place to be.
In the place to be. 앞으로.
앞으로. 앞으로. 어우.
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
근데 아까 네가 doubling 쳐주는 것처럼 그때 당시 사람들은 가사 이거 다 외울 것 같아. 뭐 어려운 가사도 아니었고.
하여간 지금 들었던 이 노래가 비보이 스타일이라는 노래였습니다. 근데 그치?
추억이 돋네. 추억이 돋아.
근데 23년 된 노래를 지금 들으신 거예요.
근데 그때 당시에 힙합하는 다른 팀들 보면 되게 사회 문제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좀 어둡고 약간 그런 트랙이 많았던 반면에 이게 너무 party tune 같은 거다 보니까 공연 마지막에는 항상 이 노래를 하게 됐어.
그러니까 이 노래가 일단 지금 들어도 굉장히 펑키하고 신나죠. 그리고 당시에 이제 활동하던 SIDE-B 멤버들이 마스터 플랜에서 4대 천왕이라고 불렸던 그런 아티스트 팀 넷이 있는데 주석이와 그리고 가리온 그리고 SIDE-B, 그리고 다크루였어요. 당시에 이제 마스터 플랜이라는 공연장은 우리나라에서 진짜 유일무이한 언더그라운드 공연장이자 언더그라운드 힙합 뮤지션들이 사람들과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장이었어요. 제일 파급력을 가졌던 그 최초이자 마지막 클럽이자 레이블이었다.
사실 되게 신기했던 게 내가 일본에 살다가 미국에 있다가 이제 한국에 오게 된 계기가 힙합을 하고 싶어서 온 건데 일본 앨범을 듣고 아, 좀 이게 온 거야. 이거를 라임을 쓰고 단어 갖고 노는 거를 얘네가 어떻게 하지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한국말로도 이걸 할 수 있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일본이라고 생각하고 한국에 왔는데 마스터 플랜이라는 데를 맨 처음 갔더니 그런 사람들이 이미 있고 심지어 그 레벨이 꽤 높아서 되게 깜짝 놀랐어.
그러니까 당시에 어땠냐면은 어디 가서 공연을 한번 하고 와요. 당시에는 이제 뭐 SNS나 이런 게 확실하게 없던 때고 포털 사이트별로 무슨 카페니 뭐 이런 게 있잖아. 공연 한번 다녀오면은 팬클럽에 회원수가 몇만 명 늘어있고, 한 번 다녀오면 더 늘어있고, 요만큼 늘어있고, 요만큼 늘어있고.
맞아, 맞아. <laughs>
하이텔 뭐 이런 거.
어쨌든 뭐 그런 시대였습니다.
네.
이렇게 지금 보면 모르시겠지만 이 각 멤버의 성량이 엄청나요, 진짜.
얘는 그게 그냥 그게 born to be야. 그냥 그렇게 태어났어.
그렇지,
그러다 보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되는 거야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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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지금 들으신 노래에서는 솔직히 이렇게 음원으로 듣는 것보다 라이브로 보면 아, 이 둘의 존재감을 진짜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럴 기회가 왔으면 좋겠는데 마음 두고 봅시다.
너무 없으니까. 근데 사실 예전부터 우리는 인터뷰 같은 거 할 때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어요. 우리는 공연을 위한 팀이라고 생각한다. 앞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우리 거 보여주고 뭐 리액션 같은 거 그리고 보면서 되게 힘을 되게 많이 얻고 그냥 사이드비의 모토였었기 때문에 약간 이런 곡들이 계속 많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사람들하고 이렇게 호흡 같이 하는 거.
그때 생각이 찼구나. 그 마스터 플랜은 꽉 차면은 공연을 하면은 그 열기 습기가 와서 그 지붕에서 물이 그래서
그치. 물 떨어지잖아.
그리고 땅바닥 끈적끈적해지고.
비처럼 막 떨어져. 그래서 그게 비가 오면은 대박이 난 공연이란 말이야. 마지막 공연은 진짜 진짜 좀 더 넓었을 데서 했어도 되는데 또 마스터 플랜에서 하는 저게 있었지.
마지막
그러니까 한국 언더그라운드 힙합을 만들었던 1세대 노장들이 지금 앉아 있습니다, 돗자리에. 네.
같이 했던 사람이라서 좀 위안이 된다? <laughs>
그리고 2020년 갑자기 싱글을 들고 기어나와. 싱글 타이틀이 Be Classic이에요.
아, 그래. 여기에 이제 뭐 뮤직비디오에 지금 이제 활동하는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현재 힙합을 이끌어가고 있는 친구들이 대거 등장을 해요. 선배에 대한 respect으로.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그냥 옛날 20대 때 하던 거랑 똑같아. 원래 SIDE-B가 애초부터 언더그라운드에서 갖고 있던 그 색깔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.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싱글을 2020년에 Be Classic이라는 이름으로 내고, 그러고 2021년 작년에 EP를 하나를 들고 또 나와요. Return of the Life라는 이제 앨범에서 5곡짜리 EP를 12월에 딱 내요. 요즘에는 힙합 같지 않은 힙합들도 너무 많은데, 근데 그런 와중에 뭔가 여러분들이 한국 힙합의 뿌리, 그리고 이게 어떻게 시작돼서 처음에 어떤 사운드로 나왔던 게 우리 힙합이지? 라는 걸 알고 싶으면 이번 SIDE-B 앨범을 들으면 돼요.
와, 과찬.
이번 SIDE-B 앨범은 우리나라 힙합의 해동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, 당시 무대에서 뛰어놀았던 뮤지션들의 그런 vibe를 그대로 전달받을 수 있는 그런 앨범이니 Return of the Life.
맞물려 돌아간 내 바퀴 SB의 kingdom을 빼고 키트 사키.
SB in the place to be, they deserve it faithfully.
저 뮤직비디오가 그러니까 제목이 Return of the Life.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SIDE-B가 이제 다시 시작하면서 예전에 우리 발자취를 담고 싶었어. 그 압구정에 나오는 그곳은 이제 우리 집 근처에서 이 형이랑 맨날 맥주 마시면서 막 둘이서 막 힙합 얘기하고 곡 작업 얘기하고 그런 추억의 장소들. 그리고 이제 이 형 나오는 부분에서는 지금 현재 형이 살고 있는 삶, 현재 친구들의 삶, 그러니까 우리가 돌아오면서 자연이 돼 받았다. 그거를 담은 거거든, 이 뮤직비디오를.
내가 듣고 느낀 건 이래. Return of the Life인데 그 life는 그 음악적인 공백 이전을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?
맞아, 맞아. 맞아.
그때
맞아. 그때 삶으로 돌아가고 싶고 돌아오고 싶고 그래서 Return of the Life야. 그때 삶으로 다시 돌아오고 싶어서.
라떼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지금까지 라떼 얘기만 했다.
내가 볼 때 이렇게 흘러가야 돼.
<laughs> 그러니까.
이게 맞아.
<laughs> 어쨌든.
그래서 옛날에는 이랬다. 하지만 그때가 라떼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다. 알아주시고. 예.
좋은 말이에요. 우리는 그 뿌리를 굉장히 지키고 싶었고 그 뿌리가 있음에 여기에서 파생됐다라는 거를 좀 알리고 싶었어, 사실. 왜냐면 우리 세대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 없잖아. 그래서 우리가 약간 좀 <laughs> 그래서 좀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다.
많은 게 좀 미안하기도 해, 솔직히. <laughs> 원썬도 있고 SIDE-B도 있습니다. 예.
맞습니다.
우리가 여기 나오면 꼭 해야 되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, 자, SIDE-B의 자리는 어떤 자리로 만들겠다?
알고 있습니다. 자리, 참 여러 자리가 있는데 나는 내 가사에 이제 그런 게 있어. 내 가치를 지키면 자연히 내 삶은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
지켜나갈래 내 가치. 자연이 내 삶을 되받지 과 맞물려.
그 가치라는 게 내 자리인 것 같아. 나에게 자리란 나의 가치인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이 내 자리, 내 가치를 굳건하게 계속 이렇게 지켜나가고 내 자신한테 그렇게 프라이드가 있으면 앞으로 20년이건 30년이건 side B로건 뭘로건 어떤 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나는 굳건한 믿음이 있어, 사실.
형은?
자리라는 개념이 되게 아무튼 깊게 가면 이제 끝도 없는 얘기인데 이 음악이라는 거를 다시 이제 하다 보니까 뭔가의 해소가 되는 뭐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들었어.
그래서 자리가 뭐지?
그러니까 음악이 내 자리다.
자리가 뭐예요? 아, 음악.
음악으로서 나를 해소하는 지금 내가 속한 자리가 내 자리인 것 같다.
사이드비가 그동안 20몇 년 동안 해왔던 그 소리들을 축약시킨 그걸로 인해서 만들어진 사이드비라는 그룹이 갖고 있는 가치가 있죠. 그 가치가 녹아 들어가 있는 소리와 함께 거기서 머무르겠다. 그런데 그 머무른 그 자리는 확고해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. 뭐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.
오, 마무리를 너무 잘해주네.
해석이 더 좋았던 것 같은 뭔가 그런 느낌?
해석이 좋아.
아, 원래 자리 해석은 원래 다 해석이 더 좋아.
<laughs> 아, 그렇습니다.
원래 꿈보다 해몽이라고.
네. 근데 진짜로 이런 우리 막 MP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없어. 아예 없다고 보면 돼. 근데 진짜 이 자리 아니면은 앞으로도 못할 얘기들이라고 생각한다?
없지.
근데 뭔가 돗자리에서 사이드비가 나오고 이걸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게 나는 우리한테 되게 의미가 있다고 봐.
맞아, 맞아, 맞아.
하여튼 돗자리는 여러 가지의 의미를 저에게 충족시켜주고 있습니다.
네. 이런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얘기를.
아니, 나와줘서 내가 고맙지.
사실 진짜 첫 스케줄이거든요. <laughs> 그 SIDE-B 이 EP 앨범 나온 다음에 처음 이런 공식적인 자리를 해보는 거라서 사실 되게 두근두근 하면서 오기도 왔지만 역시 내 친구 우리 원썬이 또 이렇게 편하게 옛날 얘기 이렇게 끄집어주면서 그래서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뭐 각종 저기 힙합 관련 라이브 영상이나 이런 거를 콘텐츠로 하시는 어째 우리 회사님들, 대단한 라이브의 귀재들이 모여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<laughs> 힙합의 태동기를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파워 넘치는 아주 긍정적이고 활기찬 아주 내공이 있는 그런 소리를 연마하고 갖고 있는 분들이니 섭외하는데 주저 없도록 합니다. 네, 좋은 팀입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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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사이드비와 함께했던 오늘 원썬의 돗자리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비의 테이크, 가스, 그리고 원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